1번 그림과 같이 세 직선이 만날 때 각 A의 동위각을 찾아라. A의 동위각, A의 동위각. 그러면 제일 먼저 요거를 기준선으로 잡아볼 수가 있겠죠. 자, 요걸 머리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걸 기준선, 자, 여기 머리다 라고 생각하면 팔을 벌려봅니다. A는 뭐야? 왼팔 밑. 밑에서 왼팔 밑에 해당하는 건 D가 되겠죠. 그래서 각 D가 같은 위치에 있는 동위각이 되더라. 이렇게. 그 다음에 A를 기준으로 해서 요거를 또 기준으로 잡아볼 수가 있겠죠. 여기 머리다 라고 생각한다면, 자, 여기가 머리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A라고 하는 것은 이번에는 왼팔 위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 왼팔 위에 해당하는 것은 뭐다? G야. 각 G, 각 G. 그래서 이 두 개가 동위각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각 B의 억각을 찾아라. B의 억각. B가 어디 있어? B가 여기 있네. 그죠? 그러면 동위 억각이라는 것은 이 안에 있는 이 네 개 중에서 존재한다는 거지. 네 개 중에서 서로 어긋나 있는 거 각 C가 되는 거야. 각 C. 또 이쪽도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야. 이쪽에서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거지. 각 B 억각은 뭐가 되겠어? 요거가 된다 이거야. 그죠? 각 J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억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쪽에서 있을 수도 있고 이쪽에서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책에서 보면은 손으로 가린 후에 동위각 억각을 찾는 거야. 요 점에서 요걸 없애고 여기서 찾고 또 요걸 없애고 요 중에서 찾고 이런 식으로 해서 동위각 억각을 찾는데 선 세 개가 만났을 때는 주의를 해줍니다. 2번 그림과 같이 세 직선이 만날 때 각 G의 동위각, 각 G, G, G가 여기 있죠. 그러면 이 선을 기준으로 잡는다. 이 선을 기준으로 잡는다. 이 선을 기준으로 잡는다 라고 할 때 G라고 하는 것은 오른팔 밑이니까 여기에서 오른팔 밑은 각 C가 되는 거야. 각 C. 동위각은. 또 G가 여기 있으니까 요거를 기준선으로 잡을 수가 있겠죠. 요걸 기준선으로 잡아서 잡으면 각 G라는 것은 팔을 벌렸을 때 왼팔 밑에 해당하는 거니까 왼팔 밑에 해당하는 것은 요 K가 되겠죠. 각 K, K. 자, 요것도 동위각이 된다라는 거야. H의 억각을 찾아라. H 억각. 억각이라는 것은 요 안에 있는 네 개의 각 중에서 있다고 그랬죠. H 어긋나 있는 거 뭐야? 각 B. 이렇게 되겠죠. 각 B가 된다. 또 이쪽에서도 있을 수 있다. 이거 네 개의 각. 여기에서 H 역각은 요거가 되겠죠. 요거 각 J가 되는 거야. J. 그렇죠? 각 J, 각 B와 각 J가 H의 억각이 된다는 거죠. 3번 그림에서 L과 M이 평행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 그러면은 자 보자. 여기가 45도니까 여기도 45도 이렇게 쓸 수 있겠지요. 여기가 50이니까 어디가 50이야? 여기가 50. 동위각이니까. 아, 그러면 여기도 막꼭지각이니까 50 해서 삼각형을 이용해서 X값을 계산을 하면 되겠네.
4번 그림에서 L과 M이 평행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 이렇게 평행이다. 그럼 동위각, 억각, 막꼭지각 이걸 활용해 주는 거야. 자, 여기가 60이니까 여기도 뭐야? 동위각이죠? 60. 그죠? 60도. 그러면 요각은 두 개 더해서 요각을 알 수가 있겠죠? 110도니까 여기가 70도. 따라서 X는 180에서 요 각을 빼주면 되니까 X값을 계산해주면 되겠죠. 5번 보기 중 두 직선 L과 M이 서로 평행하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현재 L과 M이 평행인지 아닌지 모른다는 거야. 그죠? 자, 그런데 여기가 150이니까 여기가 30도라는 걸 알 수가 있죠. 해보놓고 보니까 얘랑 얘랑 억각인데 억각이 크게 같다는 거지. 그러면 L과 M은 뭐다? 서로 평행하다라는 거야. 평행하다. 그 다음에 자, 여기가 60도고 여기가 110도고, 그러면 여기는 몇 도라는 걸 알 수 있어? 요거는 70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지? 180도가 돼야 되니까. 그런데 얘는 서로 동위각 관계가 있는데 서로 같지가 않지? 그러니까 L과 M이 평행하지 않다라는 거죠. 디귿은 자, 여기가 몇 도가 되겠어? 180에서 125를 빼주니까 55도가 되는 거죠. 55도. 근데 얘랑 얘랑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인데 각이 같기 때문에 L과 M은 평행하다 이런 뜻이야. 리을은 여기 130이니까 여기는 몇 도가 되겠어? 50도가 되겠죠. 50도. 근데 얘랑 얘랑 같은 위치, 동위각 위치에 있는데 서로 같지가 않기 때문에 L과 M은 평행하지가 않다라는 거야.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죠. 6번 보기 중 L과 M이 서로 평행한 것을 모두 찾아라. 평행한 거. 평행한지 안 한지 모르는 거지요. 그러면 자, 여기가 40이니까 여기도 막꼭지각이니까 40도. 막꼭지각은 항상 성립하는 거야. 그런데 보니까 각이 같네? 동위각이 같다는 거야. 따라서 기역은 평행하다. 니은 그냥 바로 나왔네. 그죠? 120, 120 똑같죠? 따라서 L과 M이 평행하다. 이렇게 니은자로 만들었을 때 기준선을 중심으로 해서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 같기 때문에 L과 M이 이것과 이곳이 평행하다라는 거야. 얘는 억각이 다르니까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75도면 여기는 얼마가 돼? 180에서 180도에서 75도를 빼주면 되겠죠. 그럼 뭐가 돼? 105도야. 여기가 105도, 105도인데 같은 위치에 있는데 얘는 각이 다르기 때문에 평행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죠?